비밀. 뭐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나 방금 이거 서 있는 거 처음 봤어. 신기한데? 야, 이거 판때기가 서 있었어 방금. 꼿꼿이. 네, 안녕하세요.
4, 3, 2, 1.
빵야. 빵야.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 판 좀 진지하게 가겠습니다. 방금 전판 졌으니까 이 판 이겨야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그죠? 진지하게 갑니다.
꼼짝 말라. 잠깐 멈추시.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응급처치 완료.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어디 갔어?
세계 집결하십시오.
모기 녀석부터 잡아야지. 거슬리니까. 너무 앞에 가 있는데, 쟤?
석양이 친다.
<laughs> 망했고. 혹시나 되나 했다. 뭐야, 맥크리가 둘이야? 두 놈 다 컷. 별거 아니구만. 진정한 서부의 개척자는 나 하나뿐. 진저일님 별풍선 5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다.
헤드 안 맞나?
꼼짝 말라.
죽었네. 깜짝이야. 아, 제발! 잠깐만! 일단 얘 잡긴 잡았는데. 오케이!
즐거운 저승길.
아, 씨. <laughs> 아, 진저 에일님이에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멈추시지.
토르비욘 작업 준비.
아, 이 공격이네. 좌우, 좌우, 좌우. 딸핀데 저거? 못 잡나? 앞으로 막 굴러오네.
석양이
베인인 줄.
1라운드
좋았어. 깔끔하구만. 따다다다다. 진저에일님 별풍선 10개 선물도 감사합니다.
점수 1대 0.
아, 좋다 좋다. <laughs> 컴퓨터 진심 컴퓨터 같대. <laughs> 아, 보셨습니까? 지금 팀이 찬양하고 있잖아요, 저를. 아, 보셨습니까? 아이고, 방금 전판 한 판만 보시고 단면만 보시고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라고요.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중.
근데 지금 나 헬퍼인 줄 의심하고 있잖아, 저 친구들이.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다.
나 에이맥인 줄 알잖아.
5, 4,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될 땐 잘 되는데 이렇게 망할 때 핵망하냐? <laughs> 존나 병신 같냐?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의 서든어택2 중급보 수준 아닙니까? 이 정도 에임이면?
교전 개시.
어, 뭐야. 아, 아파. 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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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죽고 싶지 않아! 아, 씨발. <laughs> 아이, 그냥 들어와 버리네. 쑥 들어왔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없는 인생이라니.
아, 그래도 거점은 먹나? 안 맞아, 이거. 날아가는 새를 바라보며. 뭐야, 거점 안 먹었네?
여긴 내 거야.
먹는 줄 알았는데?
꼼짝 말라고.
좋아. 잘하네, 우리 팀도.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어? 뭐야? 어? 잠깐만요. 뭐야? 왜, 갑자기 왜 튕겨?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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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미안. 아, 뭐야? 왜 튕겨, 갑자기? 빨리 가야겠다. 아, 다시 들어오니까 되네. 왜 튕기지, 갑자기? 아무 이유도 없이?
서두를 거 없잖아.
뭐, 이거 라이엇에서 서크리를 봉인하려고? 일부러? 아! <laughs> 아, 어디서 나나 했네, 이 소리가. <laughs> 옆에서 타이어 굴러오고 있어.
다시 달려보자.
빨리 가자, 빨리. 우리가 또 먹어놨으니까. 아직도 유리한 건 우리야. 죽방. 오케이. 공중죽방 오졌고.
목표를 포착했다.
좋아. 어? 죽고 싶지 않아. 아, 씨발. 아니, 소리 들렸나? 나 소리 못 들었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
지금 조금 감을 잃고 있어, 지금. 지금 나갔다 들어가 좀 적응이 안 돼.
여기 방어구야.
네, 그래도 늦지 않게 들어온 것 같네요. 다행이다. 늦지 않게 온 것 같아. 여기 누구 있나? <laughs> 뭐야? 갑자기 웬 궁을?
2라운드
<laughs> 빵이야.
미안.
<laughs> 안 돼, 임마.
점수 2대 0.
<laughs> 어딜 점령을 하려고. 뭐야, 상대팀 2명 나갔어. 참나. 상대팀 3명 나갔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맥크리의 위험 앞에 모두가 꼬리를 내린다 이 말인가?
솔저 76.
<laughs> 다 나갔어요. 지금 3명 나갔어, 상대팀. 장난하나?
엔질거리.
5
튕긴 거 아닌 것 같아요. 따로 나갔어. <laughs> 한 명 나가고 2명 나가고 이런 식으로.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3명이면 진짜 가망 없는데 저거는. 아, 근데 너무 비매너다. 아니, 좀 질 것 같다고. 그래도 참고 해야지. <laughs> 야, 씨. 누구나 질 때가 있고 이길 때가 있는데 좀 참고 못하나? 이거야 그냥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도와줘! 간발 다스겠대! <laughs> 야, 씨발, 3명밖에 안 죽였는데 전원 처치야.
전원 처치.
아, 이거 점령 안 하면 안 끝나는 거 아니야. 점령하지 말고 킬만 계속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점령 안 하면 안 끝나지 않나요? 먹었네, 근데. <laughs> 참나. 쫓아가자. 고릴라 일로와, 임마. 아! <laughs> 으악!
꼼짝 말라.
죽방. 한 대 더 죽방. 겐지도 닌자도 죽방 앞에서 어쩔 수 없구만. 네, 강력한 왼쪽에 오토메일을 장착한 죽방 앞에서.
응급처치 완료.
촉.
서두를 거 없잖아.
아이고! 아이고, 고릴라 선생님. 쏴, 쏴, 쏴! 야, 고릴라가 탈출했다. 죽여, 죽여. <laughs> 동물원에서 고릴라가 탈출했다.
전설 조준경
어디야?
가까이 오시겠다.
아, 우리 팀이구나. 와, 근데, 와, 진짜 너무하다. 야, 어떻게 이렇게 나가버릴 수가 있냐. 진짜 핵매너 없다. 핵매너 없어. 석양이요? 이거 안쪽까지 데미지 들어가나?
석양이 진다.
어? 어, 죽여졌나? 죽여진 건가? 어, 죽여졌는데? 기지 안에 있는데 이게 어?
석양이 진다.
뭐야, 집 안에 있는데 데미지가 들어갔어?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진저에일님 별풍선 5개 선물도 감사합니다. 아닌데, 안 될 텐데. 안 될 텐데, 이게 될 리가 없는데. 집 안에 있는데. 그냥 깔끔하게 끝났네. 뭐야, 지금. <laughs> 참나. 그니까 집에 아마 그 경계선 사이에 나와 있었을 거야. 집 안에 있으면 데미지 안 들어가. 그니까 조금 나왔을 거야.
플레이.
네네. 데미지 들어가면 안 되지, 아무리 궁이라도. 집 앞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몰래 석양 쓰면 어떡해.